그럼 지금부터는 도쿄에서 구매한 제품들을 바로 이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캔버스 크로스백이고 시모키타자와의 빌리지 뱅가드라는 곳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런 아메카지 스타일의 메일백을 사려고 벼르고 있었는데 마침 이 가방을 보고는 소재도 좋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비슷한 디자인은 한국에 많이 있겠지만 뭐 이만한 내구성을 찾기는 힘들 것 같더라고요. 끈 조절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 안에 수납 공간도 크고 가볍고 받침대도 있어서 안에 모양도 잡아줄 수 있고요. 이 제품은 구김에 강한 소재여서 뭐 여행 갈 때 접어서 보관했다가 뭐 필요할 때 서브 가방으로 펴서 쓸 수 있는 그런 가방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많이 넣을 수 있는 거에 비해 부피가 많이 커지지 않고 물건을 많이 넣어도 뚱뚱해 보이지 않는다는 <laughs> 장점이 있습니다. 평소에 에코백만 매다가 요즘은 에코백 대신 이것만 메고 다니고요. 아메카지 스타일의 필수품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위고에서 산 제품들, 주로 십 대에서 이십 대를 타깃으로 하고 있는 의류와 잡화들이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그냥 간단하게만 보여드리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공룡이 그려진 양말은 삼백오십 엔, 이 초커 세트는 삼백구십 엔. 참고로 이거 작년에 이 검정색 버전을 샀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엔 보라색으로 새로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fishnet 스타킹은 삼백오십 엔이고요. 이 fishnet 스타킹은 뒤에 나오는 코디컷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로는 시모키타자와의 동양백화점이라는 곳에서 구입한 이 시스루 원피스입니다. 가격은 약 삼천 엔 정도였고요. 이게 완전 시스루기 때문에 레이어드용으로만 입어줘야 하는 원피스예요. 여름에는 덥다 보니까 주로 그냥 티셔츠에 바지 이렇게만 입게 되는데 가끔은 이런 포인트 아이템으로 레이어드 해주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티셔츠에 매치해주니까 생각보다 잘 어울리고 딱 하라주쿠의 스트리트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오프닝 세레머니에서 산 에코백. 작년 삼월에 오프닝 세레머니에서 피브이씨로 된 에코백을 샀었는데 피브이씨가 다 까져서 오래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천으로 된 에코백으로 세대 교체를 <laughs> 해주었습니다. 매장에 갔더니 직원분이 이 배색 디자인이 신상품으로 나온 디자인이라고 해서 그 말에 영업을 당해서 <laughs> 사게 되었고요. 한 가지만 고르기는 좀 어려워서 이 분홍색과 초록색 둘 다 지르기로 했습니다. 이 가방은 워낙 한국에서도 대중적인 디자인이라서 데일리 가방으로 어디든 무난하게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는 엑스라지에서 이 기본 시그니처 로고 티를 샀습니다. 엑스라지는 엘에이 베이스 브랜드인데 일본에서는 굉장히 대중적인 스트리트 브랜드 중에 하나고 굉장히 인지도가 높은 편이에요. 직원분 말에 의하면 이 핑크색 로고티가 매장에서 제일 인기가 많아서 라지 사이즈만 남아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입으면 하의 실종급으로 박시한 핏이고 핏이 나쁘지 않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해버굿타임에서 산 이 bucket hat과 핸드폰 케이스입니다. 어, 해버굿타임은 도쿄 베이스 브랜드인데 어, 이미 한국에서도 인지도가 있고 어, 그리고 일본 가격과 차이가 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꼭 도쿄에서 사야 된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매장에 가면 음, 도쿄의 페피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목적으로 <laughs> 들르게 되었습니다. 이 bucket hat은 모자 깊이가 깊지 않고 둘레도 크지 않아서 딱 제 두상에 맞는 것 같아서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아메카지 스타일에 어울리는 베이지색이기도 하고요. 이 핸드폰 케이스는 가격대도 무난했고 제가 한동안 그냥 투명 케이스만 끼고 다니고 있었는데 그게 너무 낡아져서 바꿔야 될 것 같아서 이걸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베이프 로고티입니다. 아까 소개해드린 엑스라지와 비슷하게 베이프도 이 유인원을 메인 캐릭터로 하고 있는데요. 엑스라지보다는 조금 더 하이엔드 브랜드이기도 하고 초창기 브랜드 디렉터가 일본 디자이너여서 조금 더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입니다. 하라주쿠 매장에 좀 더 종류가 많았는데 그때는 그냥 구경만 하고 나왔고 시부야 매장을 가니까 종류가 조금 더 없기는 하더라고요. 아쉬운 대로 그냥 이 티셔츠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S 사이즈를 샀고 칠천팔백 엔이었고요. 음, 뭔가 스트리트 룩을 매우 뽐내고 싶은 날 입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인데요. 빔즈에서 산 이 맨하탄 포티지 메신저백입니다. 빔즈는 일본에서 굉장히 대중적인 편집샵인데요. 빔즈 자체에서도 다양한 하위 브랜드를 갖고 있을 정도로 규모가 큰 편집샵이에요. 여기서 옷을 고르고 있는 도쿄의 페피들을 보는 묘미도 있습니다. 제가 거의 마감 십오 분 전에 가서 시간이 굉장히 촉박했는데 이 메신저백이 딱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미 가방을 너무 많이 사서 고민을 좀 많이 했지만 마감 십오 분 전이라서 뭔가 이성을 잃고 판단력이 흐려져서 <laughs> 결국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워낙 맨하탄 포티지 제품들은 튼튼하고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대학생들도 하나쯤은 갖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인지도가 높은 그런 브랜드예요. 빔즈와 맨하탄 포티지의 콜라보레이션 이런 디자인도 예쁘고 뭔가 여행용으로 두고두고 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구입을 <laughs> 하게 되었습니다.
가격은 만 팔백 엔. 이번 일본 여행에서 구입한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가격대가 높은 제품이에요. 지금까지 파리와 런던을 거쳐 일본에서 구매한 제품들까지 모두 소개를 마쳤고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유용한 정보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